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오늘은 요 아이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마스크 쓰고 화장 다 지워져서 난리가 나잖아요. 저 진짜 최고로 힘든 화장하고 있는데 요새 요 아이는 마스크에 덜 묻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할 때 쓰려고 얘를 데려왔어요. 얘는 클리오 거고 요렇게 케이스는 되게 고급스럽고 예쁜데 뭔가 빛이 이렇게 안 보이지? 근데 단점이 손에 좀 지문이 묻어날 것 같은 느낌인데 맞네? 이렇게 만졌을 때 조금 지문이 묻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진짜 묻어나네. 리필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이게 원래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몰랐는데 다들 이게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안에는 요렇게 뜯을게요. 그래도 이거는 뜯기가 좀 편안하게 잘 만들어놨다. 나 맨날 이거 못 뜯어가지고 <laughs> 난리도 아니었는데 진짜. 아, 여기다 붙이면 안 되겠다. 설명을 읽어야 되는구나. 이게 메이크업 픽서 핸드 피부에 고정되는 킬커버 픽서 쿠션으로 나왔대요. 그래서 마스크에 안 묻는다는 거지. 픽서를 쓰지 않아도 마스크에 묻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퍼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칠각형? <laughs> 칠각형 퍼프? 이건 좀 처음 보는데 어쨌든 퍼프가 칠각형으로 생겼고, 그리고 저는 붉은기가 많아서 옐로우 베이스로 된, 얘가 몇 호냐면 옐로우 베이스로 된 리넨 3번으로 샀고요. 이게 기존에 21호 쓰시는 분들이 저처럼 붉은기가 있으신 분들은 옐로우 베이스 쓰시는 게 더 좋아요. 핑크 베이스를 쓰면 화사해 보이기는 하는데 붉은기가 올라온 상태에서 핑크 베이스 올라가면 잘못하면 조금 얼굴이 더 붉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옐로우 베이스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기존 21호 색깔이고 그냥 옐로우 베이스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파운데이션 리뷰 올릴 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같은 호수에 밝은 거 있고 약간 어둡다고 느끼는 게 있는데, 약간 밝은 거는 핑크톤, 핑크 베이스고요. 살짝 어둡게 느껴지는 거는 옐로우 베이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요렇게 찍었거든요. 지금 누르지도 않았어요, 지금 퍼프를. 근데 이만큼 묻어놨어요. 엄청난데? 발라볼게요.
붉은기가 좀 심하잖아요, 제가 지금 요새. 그래서 아마 비교하시기가 좀 편하지 않으실까 하는 마음에. 근데 이거 쿠션이 픽스 쿠션인데 엄청 수분감이 장난 아니네? 오, 수분감 작살인데? 저 진짜 소량 했는데 얼굴 다 발랐어요. <laughs> 무슨 일이야? 나 그냥 살짝 찍었는데 지금 얼굴 반 다 발라가요. 진짜 양 조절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좀 양 조절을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되게 허옇게 됐네? 느낌이? <laughs> 조명해놔서 그런가? 이렇게 허옇진 않거든요? 이렇게 차이 나진 않는데 되게 차이나 보인다. 눈 쪽은 약간 남아있는 소량으로 해서 해줄게요. 왜 그러면 쌍꺼풀이 있어가지고 쌍꺼풀 라인에 껴요. 그리고 두들겨서 해줄게요. 퍼프가 이렇게 생겨서 요런 눈 요 안쪽이나 뭐 요렇게나 뭐 코 여기나 요렇게 할 때 좀 편하긴 한 것 같아요. 퍼프가 동그란 거보다는 이게 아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전 오늘도 수업을 마치고 왔답니다. <laughs> 피부 상태 좋지 않다는 거. 근데 요새 계속 피부가 안 좋아서. 이 쿠션 처음에 수분감 장난 아니었거든요. 지금 차이 보이세요? 많이 차이 나는, 왜 이렇게 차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 정도 차이 안 나는데 조명 앞에 때려놔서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보시면 커버 다 됐어요. 커버력이 너무 좋은데? 안 바른 쪽? 바른 쪽. 커버력이 엄청 좋은데 이 정도면? 그리고 신기한 게 모공이 제가 원래 프라이머 쓰고 바르는데 모공이 다 가려졌어요. 이게 하나만 발랐는데 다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인기가 많은가 보다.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지금 아까 발랐을 때 수분감 느껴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마스크 안 묻어난다고? <laughs> 신기하긴 한데 우리 한번 볼까요? 반반 바르고 비교하는 게 나은가? 근데 얼굴이 너무 흉하니까 우선 바를게요.
<laughs> 아니, 나는 뭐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엄청 엄청 좀 비교 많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니까 그냥 많이 차이 나는 게 창피하긴 하지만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열심히 찍고 있답니다. 와, 진짜 시원해서 조금 저처럼 얼굴에 열감 올라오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바르면서 시원하니까 약간 피부톤에 열 때문에 피부가 붉게 올라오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조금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 두들기면 두들길 때마다 시원한데. 와, 근데 진짜 지금 이렇게 광이 약간 나는데 이게 마스크에 안 묻어난다고? 여러분 믿기십니까? 난 살짝 엄청 기대가 되는데. 이 정도인데 마스크 안 묻어나면 오, 그럼 진짜 인정. 픽스 안 뿌려도 된다 했으니까. 보이시죠? 커버 다 됐어요. 아까 여기 빨갛게 올라왔던 거 트러블 같은 게, 아이고, 나 컨실러도 안 썼는데 지금 그냥 생얼에 발랐거든요, 일부러. 그랬는데 다 가려졌어. 여기도 마찬가지 다 가려졌어. 장난 아닌데? 여기서 이제 마스크에 진짜 묻어나지만 않는다면 이건 정말 강추. 강추 아이템. 확실히 좋은 건요, 얘가 수분감이 되게 촉촉해요. 처음에 발랐을 때 되게 촉촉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답답함이 없다? 쿠션 발랐을 때 수분감 없는 거 바르면은 약간 매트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약간 바르고 나면은 아, 빨리 화장 지우고 싶다라는 느낌 들 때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아마. 이게 되게 막 피부가 숨 못 쉬고 있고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 되게 강해가지고 저는 수분 있는 쿠션만 항상 끼거든요. 뭘 껴. 수분 있는 쿠션만 쓰거든요. 근데 얘가 그거를 약간 충족시켜주네? 수분감이 들어가 있으면서 메이크업 픽싱까지 된다고 하면 이건 진짜 최고인 듯?
어쨌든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마스크를 써볼게요. 요새 제가 면 마스크가 테스트하기 제일 좋을 것 같아서 면 마스크 아무것도 안 묻었죠? 새거. 코 부분은 아마 지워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지만 어떨지 궁금하네. 나도 한번 해봅시다. 보통 이렇게 마스크 쓰잖아요. 눌러볼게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기대감을 안고. 헉! 뭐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많이 안 묻어났어. 보이세요? 대박이죠? 이 정도 마스크인데, 아, 이 정도 마스크래. 이 정도 수분감에 지금 얼굴에 광이 도는데 하얀 마스크에 이 정도밖에 안 묻어났다는 거는, 오, 이거는 진짜 완전, 저 픽서 안 뿌렸잖아요. 더 웃긴 거는 저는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 하고서 그 다음에 픽스를 뿌려서 베이스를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마지막에 픽서를 또 뿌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도 진짜 마스크 다 아작났었는데 이거 뭐야? 혁명템이야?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보시면 여기 코 철사 있는데 여기는 무조건 묻어요. 아무리 진짜 파우더 이빠이 올리고 막 이렇게 해도 코 있는 데는 항상 묻거든요. 근데 여기 빼고는 이건 뭐 거의 묻어났다고 할 수 없는 정도? 그래서 이걸 쓰는구나. 진작 살걸. <laughs> 이 뒤늦은 후에. 진작 살걸. 대박이다. 이 정도면 진짜 마스크 쓰고 있다가 수정을 막 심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요. 여기 아까 마스크 쓰면 여기가 이렇게 지워져야 되거든요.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결자국이 아니라 이 마스크 눌린 여기 자국이 원래 이렇게 지워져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안 지워졌죠.
그죠? 여기랑 마스크 쓴 라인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 콧대 요렇게인데 굳이 지금 수정을 해야 될 정도의 얼굴이 안 나왔어. 여기만 살짝 빨개지긴 했는데 뭐 요 정도야. 진짜 이거 <laughs> 강추합니다. 저의 인생 쿠션이 또 나왔네요. <laughs> 인생 쿠션이 또 나왔어. 요새 같은 이 마스크 없이 살 수 없는 이 세상에 지금 이 정도의 안 묻어남으면 진짜 장난 아니네. 와, 지금 클리오는 제품이 진짜 매번 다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요건 립 제품이거든요. 립 제품인데 마스크에 덜 묻어나는 립 제품이에요. 안 묻어나는지까지는 제가 안 해봤어요. 저도. 얘를 쓰고는 아직 일하러 갈 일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쓰고는 마스크가 많이 묻어나는지 안 묻어나는지 모르겠는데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지금 컬러는 세 컬러. 이 제품은 뉴스킨 제품이에요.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 우선 1번 요런 컬러예요. 요런 컬러. 보이나? 요런 컬러. 기본으로 쓰기 딱 좋은 색 컬러가 패키지로 묶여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 친한 동생이 뉴스킨을 하고 있어서 저랑 같이 연기하는 동생이었는데 지금은 잠깐 쉬고 있는데 원래 연극하는 동생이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제가 마스크 때문에 화장이 너무 지워진다 하니 요걸 추천해줬어요. 진짜 좋은 거 좋다고 자기 공연할 때도 썼었는데 안 지워진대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그럼 나 완전 필요하다고. 요 컬러 발색은 요거 밑에 요거예요. 코랄. 이상하게 약간 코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다홍빛 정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요 컬러는 요 정도? 요 정도 마지막 거. 근데 이렇게 바르면은 이게 뭔가 이렇게 빨간색 같고 빨간색이고 다 주황색이고 딸기 색깔? 뭐 요 정도로 보이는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색깔이 다 이쁜 거예요. 이거를 제가 세 개를 그냥 기본으로 나갈 때 많이 발랐던 색깔들인데 이게 세 개의 컬러가 너무 다 이쁜 거야. 근데 마스크에 묻어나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지금 화장이 하나도 안 돼 있고 쿠션만 바른 상태니까 <laughs> 요 핑크로 혈색만 살짝 도는 느낌으로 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조명을 해놨는데 뭔가 기분이 왜 이렇게 더 이렇게 노란빛이 도는 느낌인지 난 모르겠는데 집이 어두운가? 발라볼게요. 요런 컬러. 어떡해. 아, 바지에 묻었어. 요런 컬러. 손에다가 테스트해놓은 거 생각 못하고. 제가 이거를 동생한테 야, 이거 발랐는데 묻어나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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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입술이 이렇게 끈덕끈덕해지더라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그래 언니? 이러면서 왜 그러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랬더니 얘기를 해준 게 이렇게 음파음파 할 때 약간 끈덕끈덕거리는 게 있긴 있대요. 근데 이제 휴지로 조금 찍어내고 나면 괜찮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세요? 바르자마자 휴지로 찍었는데 안 묻어나요. 그러니까 살짝 묻어는 났어요. 살짝은 났는데 이 정도면 뭐 거의 안 묻어난다고 봐야겠지? 이 정도면? 마스크 쓰고 이 정도면 아까 파데 바른 그 느낌이랑 별반 차이 없다는 거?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이렇게 끈적끈적 거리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쁜 거야. 그리고 나서 요 글로시, 아까 지금 요거만 바르면 약간 매트한 느낌이고요. 이게 봤을 때 매트한 느낌이고 얘를 얹으면 약간 글로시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글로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점점 이렇게 어두워지는 것 같지? 조명을 켜놨는데? <laughs> 전 겨울에 입술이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갖고 절대 매트한 그 입술 상태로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이 매트하게 두면 조금 지나면 입술이 찢어져서 피가 나. 그래서 글로시를 할 수밖에 없어 나는. 근데 매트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이것만 바르셔도 돼요. 저처럼 약간 건조해가지고 입술이 많이 갈라지시거나 그리고 립스틱 바르시면 각질 부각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글로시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웬만해서는 립스틱을 쓰지 않아요. 립스틱이 엄청 매트하고 그리고 저처럼 갈라지는 입술을 가지신 분들은 립스틱을 바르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립스틱을 바르면 각질이 다 보여요. 이 살들이 일어나고 갈라진 게 보여서 저는 립스틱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글로시해졌죠? 약간 유리 광택 느낌? 이렇게 글로시한 느낌으로. 요거는 살짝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바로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건 안 물어봤네. <laughs> 근데 이 신기한 게 글로시한 거를 바르면은 아까 같이 약간 점성 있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이게 끈적끈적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립글로스 바른 느낌 정도인데 한번 찍어내볼게요. 글로시를 발라도 과연 색상이 안 묻어날지. 헉! 뭐야? 안 묻어났어. <laughs> 아니 뭐임? 뭐야? 거짓말 같잖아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내가 직접 바른 걸 지금 보고 있으니까 거짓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할 건데 헉, 장난 아니네 이거. 저 진짜로 마스크에 안 묻어나는 화장을 하려고 제가 영상을 계속 찍고 픽서를 또 사고 막 난리를 쳤는데 그냥 쿠션 얘 사면 되는 거였고 <laughs> 그냥 얘 쿠션 진작 샀으면 됐고요. 그리고 요 예쁜 칼라 새 아이, 요 아이들 썼으면 됐네요. 저번 일하러 갔을 때 진짜 입술은 입술대로 다 지워지고 진짜 여기 화장 진짜 난리가 난 거예요. 다 지워지고 무너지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그 고민이 한 번에 떨어졌네요. <laughs> 아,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샀을까? 아, 정말. 그렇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칼라 3개. 발색은 손에 이렇게 안 지워지는 거 확인해드렸고, 그리고 마스크를 써볼게요. 아까 썼던 마스크지만 립이 묻어나는지 보자고. 나는 왜 여기가 이렇게 뜨는지 모르겠는데 나만 이런 거 아니겠지? 쿠션 바른 지도 조금 지났으니까 한번 또 묻어나는지 두 번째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laughs> 신났어 혼자. 헉! 립 진짜 안 묻어났어. 대박이야. 하나도 안 묻었어요. 그리고 아까 쿠션 바르고 바로 했을 때가 이렇게 묻어났잖아요. 조금 이런 식으로 여기 가장자리에 요쪽이랑 코 있는 데만 살짝 묻어났잖아요. 근데 지금은 약간 바르고 조금 지나서 얘가 약간 매트해졌나봐. 안 묻어났어. 전혀. 근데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끈적거리는 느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만져도 지금 화장이 지워지는 게 없죠. 다 스며들었나봐. 대박이네. 저 완전 지금 프라이머 오늘 하나도 안 발랐거든요? 진짜? 근데 완전 가까이 보여드리는 건데, 어머 이거 어떡해. 완전 가까이 보여드리는 건데 프라이머 하나도 안 발랐는데 모공 다 커버됐죠? 그리고 여기 불긋불긋 아까 올라왔던 거랑 요쪽에도 불긋불긋 여기 올라왔던 거 싹 싹 커버됐어요. 완전 인생템. 이렇게 해서 저의 마스크에 안 묻는 쿠션과 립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살짝 걱정하긴 했거든요. 이걸 찍기 전에 이게 진짜일까? 왜 그러면 이거 지금 방금 사갖고 와서 찍은 거거든요. 방금 사서 이제 막 뜯었잖아. 안 써봤는데 이게 과연 될까? 이 생각을 하면서 발랐고, 요 아이는 요거는 제가 써봤는데 마스크를 쓰고는 안 써봤단 말이죠. 그리고 약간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동생한테 물어봤는데 언니 글로시한 거 바르면 괜찮을 거야 했는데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마스크 진짜 하나도 안 묻었어. 근데 입술 색깔 너무 이쁘잖아. 장난 아니죠.
완전 좋다. <laughs> 혼자 이렇게 막 좋다고 해도 되는 거야. 오늘은 뭐 어차피 저는 제 돈으로 산 거 제가 리뷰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좋은 건 좋다고 얘기하고 안 좋은 건 안 좋다고는 얘기하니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오 쿠션과 뉴스킨 립글로스, 마스크에 안 묻는 제품들. <laughs> 저 왜 멈춰 있었냐면 썸네일을 쓸까봐. 맨날 까먹고 안 찍거든요. 근데 영상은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걸 내가 캡처하니까 내 표정이 너무 안 이쁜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잠깐 멈춰서 요걸 이제 썸네일로 쓸 수 있으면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저만의 꿀템? <laughs> 이러면서. 아무튼 전 이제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쿠션으로만 이제 피부를 표현했고, 그리고 립을 살짝 발랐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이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제품이라고 해서 요새 제가 쓰고 있는데, 오늘 지금 아침에 바르고 그리고 이따까지 지속력은 어떨지, 그리고 화장이 얼마나 지워지지 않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을 찍어서 테스트를 한번 했는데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 있으면서 테스트를 해가지고 그건 별로 의미가 없을 듯 싶어서 오늘은 이렇게 아침부터 화장을 했습니다. 간만에 화장한 얼굴. 아니구나, 영상이 이젠 풀 메이크업 많이 올라갔구나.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전 이따 봐요. 안녕. 아침에 마스크 쓰고 이제 화장하고 왔습니다. 안경도 쓰고 있어서 안경 있는 데는 아마 지워졌을 건데, 이렇게 보시면 티 많이 안 나죠? 마스크를 빼도 막 심하게 그런 느낌은 없어요. 여기는 살짝 그렇긴 한데 뭐 여기 뭐 이렇게 봤을 때 막 수정을 막 심하게 해야 되고 막 마스크에 엄청 묻어나고 이런 거는 없어요.
이 정도. 코만 묻어난 거 보이시죠? 이 정도? 입술도 이 정도면 뭐 거의 아침에 바른 색이랑 비슷하거든요. 지금 밥도 먹고 물도 계속 마시고 했는데 이 정도 립도 거의 안 지워진 거고, 그리고 쿠션도 뭐 수정 한 번도 안 했거든요. 한 번도 안 했는데 이 정도. 이 정도면 지금 딱 필요한 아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립 제품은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 이거 오늘 바른 색깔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같이 어차피 편집할 거여가지고 오늘은 이 색깔 발랐거든요. 약간 코랄 느낌 색깔 발랐는데 이 제품이랑 이 제품입니다. 요새 제가 평상시에 그냥 풀 메이크업 하지 않고 그냥 쿠션만 쓰고 립만 바르고 눈썹만 그리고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쓰고 있어요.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두 제품. 클리오 킬커버 픽서 쿠션 03번 리넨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뉴스킨 제품이에요. 요 립은. 근데 이게 컬러가 안 써있어. <laughs> 컬러가 안 써있어. 어쨌든 요거 뉴스킨 제품, 클리오 제품 두 가지. 저의 요즘 꿀템들입니다. 그럼 안녕!